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쇠 귀에 경 읽기라는 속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쇠 귀라고 했는데 귀는 이 귀를 말하는 거고요. 쇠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한국 사람들은 소고기를 쇠고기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요, 소귀에 쇠귀에 경 읽기라고 했는데 이 경이라는 것은 뭘까요? 여기 계시는 스님께서요, 목탁을 두들기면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그 이야기는요, 아주 깊은 내용, 아주 어려운 내용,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중요한 내용, 불경을 말하고 있는데 소가 들어요. 소가 듣고 이해합니까? 압니까? 소의 행동이 변합니까? 아니요. 소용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요, 쇠 귀에 경 읽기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아무리 중요한 말을 해도 친구가 알아듣지 못해요. 아니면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럴 때 아휴, 쇠 귀에 경 읽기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대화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사람들이 옷을 만들기 위해서 가죽, 모피가 필요해서 동물을 죽이면 안 돼요 라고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아요. 이해하지 못해요. 행동이 변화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럴 때 아유, 쇠 귀에 경 읽기군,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화 부분을 들어봅시다.
저기 좀 보세요. 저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하는 거예요?
동물학대 반대 시위를 하고 있네요. 요즘 사람들이 모피로 만든 코트나 장식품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모피 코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동물을 죽여야 하니까 좀 잔인한 것 같아요. 나도 텔레비전에서 봤어요. 코트 하나를 만드는데 여러 마리가 희생된대요. 그래서 동물보호단체에서 저렇게 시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시위를 하고 반대 운동을 해도 모피 수요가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해마다 늘어나고 있대요. 정말 쇠 귀에 경 읽기군요. 아무리 말 못하는 동물이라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은 사람과 똑같을 텐데. 맞아요. 빨리 사람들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부터라도 먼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겠어요. 네, 동물 학대에 대한 시위를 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쇠 귀에 경읽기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다른 예문도 살펴봅시다. 같은 문제를 또 틀렸어? 몇 번이나 가르쳐줬는데도 모르니? 완전히 쇠귀에 경읽기구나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계속 말하지만 너는 못 알아들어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아이에게 컴퓨터 게임 좀 그만하라고 계속 이야기해도 듣지 않아요. 정말 쇠귀에 경읽기지요. 우리 딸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습니다. 듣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연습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어머, 또 가스를 잠그지 않고 외출했어요. 아, 깜빡 잊었어요. 쇠귀에 경읽기군요. 항상 주의하라고 수도 없이 말했잖아요. 주의하라고, 조심하라고 수도 없이 아주 많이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주의하라고 수도 없이 말했잖아요. 조심하라고 여러 번 말했잖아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집안에서는 담배를 피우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 미안해요. 나가서 피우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정말 쇠귀에 경읽기네요. 이렇게 얘기했죠. 자, 완전 쇠귀에 경읽기군요. 자, 앞에는 뭐가 나와 있을까요? 여러 번 말했어요. 하지만 듣지 않아요. 또는 이해하지 못해요. 이런 상황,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개미가 베짱이에게 일을 하세요. 일을 해야 됩니다. 곧 겨울이 옵니다. 음식을 준비하세요. 말했어요. 중요한 말이죠. 여러 번 말했어요. 하지만 베짱이는 듣지 않았습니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럴 때 쇠 귀에 경읽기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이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배운 속담은요, 쇠 귀에 경읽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중요한 말을 여러 번 말해도 듣지 못한다, 이해하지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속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